레켓님, 저 이제 반죽 다 만들었죠?
네.
그럼 이제 뭐 이제 이거 뭐지? 이거 모양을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모양 만들어서 맛있는 쿠키를 만들어야 되겠죠?
네. 네.
자, 만들어 봅시다. 자, 다 만들고 돌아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튀어! 자, 오븐 오픈해 주세요.
딴따단 따다단.
오븐의 안에다가 이 쿠키를 이 맛있는 쿠키를 넣어주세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온도는 한 250도 끝까지 돌려주고, 여기는 이게 열이 위 아래로 내려와야 되니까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걸로. 이거는 그냥 상관없고, 이거는 이제 몇 분인데 우선 20분으로 한번 맞춰 주겠습니다. 20분 뒤에 만나요. 하나, 둘, 셋, 뿅! 이게 다 구워졌거든요. 이제 한번 열어봅시다. 20분으로 했는데 이게 다 됐는지 안 됐는지 볼 수 없으니까 이럴 땐 젓가락으로 이렇게 딱 하나를, 이거 저희 어떤 걸로 할까요?
맨 앞에 거 길쭉한 거.
이거 눌러볼게요.
네.
좋아요. 지금 푹 들어갔죠? 푹 들어갔다는 거는 조금 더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다시 10초, 아 10초, 10분만 더 돌려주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 이거 안 딱딱해. 이렇게 딱딱해야지 다 만들어진 겁니다. 우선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 올리고 그렇게 가는 건데 쓰러질 것 같은데, 그 레키님 한번 카메라 들어주실래요?
아, 네.
레아 얼굴 확인 하지 말아주세요.
네, 카메라에 김이 다 묻었어요.
너무, 너무 무거워서 망할 것 같은데.
레켓이 해드릴까요? 레켓 이거 익숙해.
오!
오, 쏟을 뻔. 쏟으면 레켓한테 맞으겠죠?
있다. 이렇게 쿠키가 나왔습니다.
와. 여러분들 못 봤으면 대신 이쪽 안에 초코가루가 있어요.
안에 아까 전에 넣었던 초코가루가 있는데 이렇게 레아캣이 만든 쿠키들이거든요.
와, 봐봐. 모양대로 이렇게 있어.
자, 사진을 한번 찍어봅시다. 자, 찍어주세요.
에.
이렇게 간단하게 집에서도 쿠키를 만들어 먹을 수 있어. 어머, 초보자분들, 약간 레아와 레켓 같은, 뭐 청소년분들도 이렇게 집에서 맛있는 것들을 이렇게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칼로 한번 잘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이렇게
오, 이쪽 안에, 와, 초코.
이런 식으로 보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안에 보면은 이게 초코, 아우 뜨겁다. 여기 안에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먹어서 말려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네.
근데 레아레켓은 이게 초코가루를 넣었지만 여러분들은 초코가루를 넣어서 먹지 말고 그냥 초코가루는 상관없고요. 초코가루 안 넣으시고 그냥 바닐라 맛을 만들어주시면, 그러니까 이런 것도 맛있어요.
이런 것도 됩니다.
이런 것도 맛있어요. 약간 이거 약간 딸기가 넣고 싶은 맛 넣으시면 되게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은 이렇게 쿠키 만드는 영상 들고 와봤는데 어땠나요?
완전?
재밌었죠?
하지만 이대로 끝낼 수는 없죠. 맛을 한번 봐.
근데 지금 볼 거예요. 이거 너무 뜨거운데? 자, 레크님 한 입만. 레크님 죽는 거 아니야?
레키님, 왜 이거 썸네일로 하겠습니다. 알겠죠? 썸네일 당첨.
찐으로 맛있어.
진짜? 내가 한번 먹어볼게. 잠깐만, 내가 한번 먹어볼게요.
따봉!
진짜 괜찮은데 이거?
진짜
그 초코칩 말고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그 파는 초코칩 그 과자 말고 이걸 먹어도 될 것 같아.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오늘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안녕!
맛나요. 맛있습니다.
Good!
여러분들도 집에서 한번 만들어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그러니까요.